안녕하세요. 홍홍입니다. <laughs> 어, 지난 주말부터 감기 몸살로 조금 많이 집에서 푹 쉬었어요. 어, 열감기가 와서 열이 한 삼십구 도 정도까지 올라가고, 안녕하세요, 보리피리님. <laughs> 지금 여기 올림픽공원이에요. 올림픽공원이고 제가 지나가다가 요새 너무 업로드를 못해서, 안녕하세요, 명진미술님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가 요새 업로드를 너무 못하고 지금 채널 관리를 못하고 있어서 근황을 조금 이야기해드리려고 어, 큰애 데리러 가는 길에 잠깐 켰어요. 제가 지난 주말부터 열감기가 와서 딸내미하고 둘이 막 번갈아 가면서 열을 막 삼십구 도씩 찍고 <laughs> 한 이틀 열이 많이 나서 되게 힘들었거든요. 이제 조금 낫는 중인데 딸내미가 괜찮은 것 같더니 또 열이 오르고 그래서 지금 어린이집 안 보내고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요 며칠 동안 제가 밤에 잠을 안 자고 깨어 있으면은 영상을 찍어 놓은 것을 편집을 해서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그냥 이제 댓글, 댓글 못 달아드렸던 거, 그거 댓글 달면서 며칠 지낼 것 같아요. 그래서 잠깐 짬이 난 틈에 여기 지금 경치가 너무 예뻐가지고, 어, 영상 찍으면서 인사드리려고 잠깐 켰어요. 괜찮아요? <gasps> 보리피리님 세 시간 걷고 들어오셨어요? 안녕하세요, 정아이님. <laughs> 반갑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들어와 주셔서 감사해요. 지금 큰애 데리러 가야 돼서 또 금방 가야 돼요. 딸이 집에 있으면 잠을 안 자가지고 좀 자야 되는데, 그래서 유모차 태워가지고 재우려고 데리고 나왔어요. 데리고 나와서 지금 잠이 들었거든요. 약 먹고 감기약 먹고 좀 쉬어야 되니까 그래서 재우면서 가려고 공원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, 보리피리님. <laughs> 저 영상 찍어놓은 것도 있는데 지금 편집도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계시는 분들 막 채널 찾아주신 분들 댓글도 제가 지금 답글도 하나도 못 달고 시간이 잘 나지가 않네요.
정아이님은 굉장히 일찍 퇴근하시네요. 비빔국수 드시고 보리피디님 맛있으셨겠다. <laughs> 이 경치 되게 괜찮죠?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에요. 새싹 올라오는 색깔? 연두색. 어, 새순 올라오는 그 색깔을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봄에서 초여름에 왜 가로수도 그렇고 연두색 빛이 이렇게 바짝 올라올 때 있잖아요. 그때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오늘은 하늘도 파랗고 그래서, 어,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켰습니다. 안녕하세요, 송군주님. <laughs> 안녕하세요. 실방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이번에 감기가 독감도 아직 계속 돌고 있고 열감기도 되게 심하게 오는 것 같아요. 모든 분들 들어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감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. 음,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는 그러면 이제 큰아이 데리러 가볼게요. 제가 오늘 오즈모 짐벌을 안 들고 나와서 걸으면서 하는 거는 아무래도 불편하니까 그냥 예쁜 영상 조용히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잠깐 앉아 있어요. 앉아 있어서 방송 끄고 가도록 할게요. 여기 지금 이게 무슨 나무지? 느티나무인 것 같은데 은행나무도 있고 여기가 단풍길이라고 해야 되나? 가을에 단풍이 많이 깔려요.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다. 네, 보리피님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너무 많이 무리하지 마세요. <laughs> 세 시간씩 되게 오래 걸으시네요. 음, 지금 잠깐 들어와 주신 분들 정말 모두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그래도 들어와 주셨는데 인사를 해야 되겠는데 제가 지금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서 <laughs> 얼굴 안녕하세요. 저 얼굴이 초췌해서 선글라스 끼고 나왔어요. 얼굴에 자꾸 뭐 바르니까 그것도 안 좋은 것 같고 그래서 들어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끄고 갈게요. 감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선글라스 이번에 샀어요. <laughs> 감기 조심하세요. 아, 정아이님 새벽 출근하셨구나. 이제 퇴근하셔서 쉬셔야 되겠네요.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도 가볼게요. 감사합니다.